예, 영상 하나 찍어 보겠는데요. 이번에는 자살하면 안 되는 기묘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별별 희한한 일이 다 생기는데, 자살하면 그런 일이 발생할, 그런 좋은 일이 발생할 가능성마저도 다 미리 없애는 게 되기 때문에 저는 자살에 적극적으로 반대합니다. 그래서 저랑 제 주위 사람들에게 발생했던 기묘한 일들을 중심으로 왜 자살하면 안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영화 같은 선자리인데요. 이거는 제가 아는 동생한테, 제가 아는 후배한테 발생한 일인데, 어느 날 그 후배가 이제 선자리가 잡혔어요. 선자리가 잡혀서 뭐 이제 호텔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조금 늦은 것 같아서 막 헐레벌떡 이제 뛰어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혼자 앉아있는 젊은 아가씨가 있어서 선 보러 왔느냐? 그랬더니 맞대요. 그래서 이제 그 아가씨인 줄 알고 앉아서 같이 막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뭔가 느낌이 이상해요. 뭔가 핀트가 안 맞아. 이상해요. 그래서 자세히 물어보니까 원래 만나기로 한 아가씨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 아가씨는 다른 남자랑 또 선을 보려고 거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남자가 안 와서 이 남자를 또 원래 만나려고 했던 제 동생을 그 남자로 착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만나기로 했던 사람들한테 각자 전화를 해보니까 그 사람들도 공교롭게 그날 거길 못 나온대요. 그러니까 이 둘이 원래 만나기로 한 사람들도 아닌데 선이라는 목적 하나로 같은 테이블에 앉아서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뻘쭘하기도 하고 하는데 그럭저럭 얘기도 되고 해서 뭐 그냥 밥이나 한 끼 사겠다 제 동생이, 제 후배가 얘기를 했대요. 한 여자가 좋다고 그랬대요. 그래서 밥을 먹으러 갔고, 그러면서 서로 친해져서 결국은 결혼했고 지금 잘 삽니다. 그래서 영화 같은 얘기인데 실제로 이런 게 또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살 직전에 세금 환급과 생선회 한 접시. 제가 아는 이건 어떤 사장님한테 발생한 일인데, 사장님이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했어요. 그래서 뭐 그냥 너무 힘들고 해서 자살을 하려고 이제 천장에 <clears throat> 끈을 매고 거기에 목을 막 이제 들이밀려고 그러는데 핸드폰이 띠리링 띠리링 울리더래요. 그래서 뭔가 하고 보니까 문자가 왔는데 세금 환급 받아가라는 세무서의 문자였어요. 세금 환급. 그래서 얼마인가 보니까 한 돈 십만 원 정도 되는데 갑자기 그때 생선회 생각이 나더래요. 그래서 죽을 때 죽더라도 십만 원 꽁돈 생겼으니까 이걸로 생선회나 한 접시 먹고 죽자. 그래서 생선회를 먹으러 이제 횟집에 갔습니다. 그래서 생선회를 시켜서 막 먹고 있는데 옆에서 누가 툭 치더래요. 보니까 예전에 이 사장님이 고용해서 사용했던 어떤 직원이에요. 부하 직원. 그래서 이제 반갑게 인사를 하고 합석을 했대요. 그래서 또 같이 술 먹다가 나중에 합석 자리 끝나고 이 부하 직원이었던 사람이랑만 따로 또 이 차를 했는데 뭐 상황이 안 좋은데 그냥 오픈을 했대요. 내가 이러저러해서 지금 죽기 직전이다. 그랬더니 그 부하 직원이 사장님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더니 어느 회사에 소개를 해줬고 거기 가서 입사를 한 다음에 잘 다니시다가 임원돼서 지금은 아주 잘 삽니다. 그래서 이런 자살 직전에 세금 환급, 문자 한 통으로도 인생을 다시 이제 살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애인이 찍어둔 시험 문제, 이건 제 얘기예요.
제가 노무사 시험 볼 때 계속 떨어져서 막 힘들었는데 막, 막판 붙던 해, 이제 막 이제 시험에 붙던 해, 그때 썸 타던 여자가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여자가 이제 그 아가씨가 이제 만나서 만나자마자 하는 게 하는 소리가 그거예요. 막 짜증이 난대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지금 파업을 하느라고 사람들이 길에서 막 이렇게 데모하고 파업하느라고 길이 막혀서 버스가 늦어져서 굉장히 짜증이 났대요. 그러면서 저보고 그럼 파업은 아무나 해도 되는 거냐고 묻더라고요. 근데 파업은 법적으로는 쟁의행위라고 불리고 주체, 목적, 시기, 절차, 방법 차원에서 다양한 법적 제약을 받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아무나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되지 그랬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저도 모르게 뭐 노동법적으로는 중요하지. 그런데 갑자기 시험에 그게 나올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가씨한테 근데 이거 시험에 나올 것 같냐? 물어봤어요. 근데 그 아가씨는 노동법이랑 전혀 관련 없는 사람이었는데 저보고 대뜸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교수라면 꼭 내겠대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 아가씨 말만 믿고 아무 근거도 없는데 특히 쟁의행위 요건 측면에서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게 제가 시험 붙던 해에 시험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얘기를 들으시고 뭐 말도 안 되는 망상을 한다, 개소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살다 보면 별별 일이 다 생겨요. 근데 우리가 자살을 하면은 그 모든 가능성을 제로로 만들게 되죠. 저승에 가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개똥밭에서 굴러도 이승이 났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자살하지 마시고 인생 끝까지 한번 가보시길 당부드리면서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